와! 골키퍼 전문 온라인 쇼핑몰 유니온 코리아. 골키퍼는 장비빨이야.
안녕하세요, 꽁TV 김병지입니다.
네, 형커입니다.
야, 열심히 달렸지만 아쉬운 결과를 가져왔던 토트넘과 리버풀 빅 게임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나요?
많은 팬들이 저희와 함께 해주셨고 이 경기에 대한 기대가 많았지만 아쉬운 패배로 이어지면서 팬분들도 실망을 좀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경기 뭐 저희들 다 함께한 이후에 패배의 어떤 원인 분석을 또 해야 되는데, 오늘 저희들 생각보다는 오늘 팬들께 한번 그 키워드를 한번 여쭤봤었어요. 그래서 1, 2, 3, 4, 5 또 내지는 여러 가지 사안들이 나왔는데 그 키워드를 먼저 한번 정하고 저희들이 디테일하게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네, 팬분들이 키워드를 주시고 그 키워드를 갖고 풀어내는 꽁병지TV니까 오늘 끝까지 이 하이라이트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주신 키워드였습니다. 첫째, 미드필드 패스 퀄리티가 안 좋았다. 이건 어떤 얘기들인 거지 전체적으로?
근데 요런 부분이 가장 애매했던 부분이 저는 이거는 그 선수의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토트넘 미드필더가 가질 수 있는 능력치, 그리고 리버풀 미드필더가 가지고 있는 능력치, 그거에 대한 차이를 비교를 하자고 하면 사실 뭐 리버풀의 승리로밖에 점쳐질 수가 없지만 축구는 또 그런 게 아니잖아요.
나는 또 약간 다르게 생각했던 게 이 원인을 한번 찾아보고 싶은 게 있는 거야. 물론 선수 개개인의 어떤 그런 뭐 능력치도 있겠지만, 자, 리버풀은 평상시 때 제일 잘했던 4-3-3 그대로 이제 선수 구성도 거의 그대로 가지고 나왔고, 오늘 토트넘이 완전 변칙까지 왔어. 지금까지 3-5-2는 했지만 3-4-3은 잘 안 했단 말이야.
그쵸.
거기에다가 우리가 가용 자원 보면 미드필드보다는 윙백 보면 데이비스, 도어티, 오리에가 다 윙백 자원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오히려 이 세 명의 선수가 들어오면서 스리백에게 또 도어티하고 오리에가 위로 올렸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에서 뭐 적응되어 있는 뭐 서로 간의 뭐 케미 같은 것들 있잖아. 조직적으로 준비가 좀 덜 되어 있지 않아라는 생각이 드는 게 plan B도 아니고 plan C나 plan D 되는데 이런 빅 게임에 갑자기 들고 나왔다. 나 이 자체가 약간 뭐 미드필드에서 패스 퀄리티가 낮출 수밖에 없었던 그런 전술적인 움직임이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도 드는 거야.
미드필드 라인에 호이비에르 선수와 은돔벨레 선수를 투볼란치 형태로 썼어요. 두 선수의 콤비는 괜찮을 거라고 보시나요?
근데 경기 내용상 봤을 때 은돔벨레 공격적으로 가져갔을 때 컨디션이 좋았었고, 호이비에르도 미들 라인에서의 자기 몫을 충분히 다 했다라고 보는데 도어티하고 오리아 위에 붙으면서 미들 라인에서 뭔가 만들어줘야 될 게 은돔벨레와 호이비에르는 자기 몫을 했다라고 친다라면 도어티하고 오리아가 너무 좀 떨어졌다.
그쵸.
그러니까 균형감이 없었다라고 보는 거지.
그쵸. 오리에랑 도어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오늘 미드필드 역할, 공격 시에는 미들 역할을 해줬어야 되고, 뭐 수비 시에는 양쪽 사이드백, 그리고 도움을 줄 수 있는 5백까지 역할을 해주면서 오늘 키워드는 무리뉴 축구에서 이 두 선수가 가장 중요한 역할이었는데 오늘 경기에서 이 두 선수가 경기를 많이 힘들게 가져간 것 같습니다.
그렇지. 두 번째 우리가 키워드가 이제 수비수들 문제였었는데 여기에 제일 중심적인 선수가 첫 번째 실점할 때 올해 위치 선정이 안 좋았던 오리였었고, 또 이제 두 번째 골, 세 번째 골 먹을 때 보면 도티가 또 이제 관여가 됐던 장면이 있고, 그 다음에 추가 실점 또 뭐 세 번째 골 먹을 때는 보이지 않는 도티와 조 로돈의 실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결국은 수비수들의 총체적인 난국이었다. 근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아마 무리뉴 감독의 선택에 있어 가지고 실패했던 요인들도 나는 또 있다라고 보는 거야. 뭐냐면 조 로돈이 뛰었는데 결국 실수했는데 아마 이 자리는 그래도 베이럴트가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았나 생각하는데 왜 경기를 뛰게 하지 않았을까? 나 이 부분도 사실 많이 궁금해.
근데 그런 책임감을 선수들한테 줬는데 결국에 경기 후에 인터뷰는 수비수들 탓을 했어요. 뭐 그런 인터뷰죠. 나는 모든 거를 준비를 잘했지만 선수들의 실수로 인해서 경기가 잘못되었다. 아니 그 실수라는 거는 늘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 실수를 본인이 떠안으면서 오히려 선수들을 보호해주고 다음 경기를 위해서 선수들을 추스리고 가야 되는데 이런 인터뷰조차가 계속적으로 수비수들을 불안하게 만들고 내가 실수했을 때 자꾸 꼭 감독이 또 내 탓으로 돌리진 않을까. 수비 선수가 계속 부담감을 느끼고 가게 되는 거죠 또.
야, 그러면 이렇게 되면 다음 게임 또 수비들 들어가면 내 탓 아니기 위해 가지고 비디오상에 보이는 그런 또 포지션 할 수 있는 것들도 있잖아.
그렇죠. 어떻게 보면 수비수들도 때로는 도전을 해야 될 때가 있고 뭐 기다려야 될 때가 있긴 한데 안정적으로 물르기만 하는 수비. 결국에는 이런 수비만 된다라고 하면은 실수는 반복됩니다. 무리뉴 감독은 이런 점에 있어서는 좀 더 선수들을 잘 추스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나는 이 부분에 있어서 좀 아쉬운 건 뭐냐면 그 실수를 좋아 선수들을 돌렸다 생각한다면 감독이 선택을 했기 때문에 감독이 실패라고 보는 거잖아. 근데 감독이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었어. 뭐냐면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다이어하고 알더베이럴트 들어갔으면 두 명의 센터백이 괜찮았었고 시소코가 더블 볼란치하고 호이비에 들어갔었으면 더 안정감이 있으면서 오히려 도티하고 오레가 들어가더라도 좀 더 뭐 조직적으로 좀 갖춰져 있는 선택을 할 수 있었는데 이 문제를 놓고서 얘기한다면 저는 오히려 조로돈하고 오레하고 이제 도티를 넣었던 무리뉴 감독의 선택이 벌써 실패를 했기 때문에 선수 탓하는 것에 대해서 나는 이걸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야.
아, 그렇죠. 지금 이런 문제들이 계속되면서 알리 선수도 그렇고 시소코 선수도 그렇고 많은 선수들이 앞으로 과연 무리뉴 감독의 그런 선택을 얼마나 받아들일 수 있을지 그것도 참 걱정이 됩니다.
근데 이게 실력 다 난 그렇게 생각 안 해. 왜냐면 토트넘 참 잘했을 때 베럴트하고 시소코가 거의 다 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잖아. 다이어하고.
아, 그렇죠.
근데 지금 약간 뭐 아웃사이드 나가 있는 이유가 뭐냐면 감독하고의 약간 관계 또 내지는 뭐 SNS 해가지고 뭐 시소코가 또 붙었었잖아. 그럼 시소코가 또 이제 제외됐었는데 결국은 이런 문제점들이 팀 스쿼드가 약해지고 이 조직에 문제가 생긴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고 생각되는 게 아까 번외로 던진 거야. 선수 멘탈 문제. 뭐 결국은 델레알리하고도 서로가 신뢰관계가 깨졌기 때문에 델레알리가 저렇게 나가 있는 거지 실력적으로 완전히 뭐 부족한 선수가 아니었다라고 보는 거잖아.
사실 조로든 선수가 몇 경기 출전을 못하신 상황에서 오늘 굉장히 중요한 경기 나왔는데 만약에 알더베이럴트와 우리가 모르는 뭔가 있었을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언론에 노출이 되지 않은.
그러니까 reserve 멤버 들어왔으니까 컨디션상의 문제는 아닐 거라고 판단되는 거 여기 있는 거지.
그쵸. 네, 거기에서 만약에 또다시 무리뉴 감독하고의 문제가 있었었고 그게 조로든이 대신해서 나갔고 조로든의 실수로 인해서 또 추가골을 먹게 됐는데 이런 부분들 판단을 해보면은 무리뉴는 선수단 운영에 있어서 실패해 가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실패를 준비한 거잖아.
그쵸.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뭐 불가항력적인 거지만 늘 경기하다 보면 일어날 수 있는 일이지만 이거는 좀 치명타였었어요. 케인이 전반전 마치고 난 이후에 부상 때문에 나간 거예요. 야, 이거는 뭐 차포 중에 그 차를 빼고 이제 경기를 준비했었으니까 그만큼 어려운 내용으로 갈 수밖에 없었는데, 일단은 전반전 마지막 장면에서 뭐 추가 시간에 뭐 마지막 뭐 10초지 오리에가 위치선이 잘못하면서 이제 한 방 맞고 이제 1등 지면서 오히려 뭐 토트넘은 케인 빠지면서 한 골 리드 당하면서 문제점이 여기서부터 시작됐었는데, 자, 후반전 시작하면서 선수 교체하면서 내가 볼 때는 케인의 부상 플러스 선수 교체에서는 실패를 했다라고 보여지는 게 있는 거예요.
토트넘의 주포 케인 선수가 나갔습니다. 자, 대체된 선수가 누구였죠?
라멜라였지.
자, 여러분들 이만큼 스쿼드가 얇고 이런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알리 선수나 이런 선수를 제껴놓을 때가 아니에요. 지금 토트넘의 입장으로서는 굉장히 답답한 상황입니다. 자, 라멜라 선수 플레이 받겠지만 리버풀이라는 팀 자체가 강한 pressing과 스피드 그리고 피지컬적인 축구를 우선시하는데 라멜라 선수는 그거를 이겨낼 수 있는 선수는 아니거든요, 사실.
그리고 손흥민이 이제 깊이 들어가면 라멜라가 뭐 패스줄이 좋다든지 아니면 함께 주고받으면서 공간을 함께 또 속도로 이겨낸다라면 괜찮은데 그러지 못했다라는 게 이제 아쉬운 부분인 거잖아. 그 다음에 또 하나, 자, 오리에 무리뉴 감독이 얘기했듯이 수비수들의 문제가 있어가지고 이제 이거 패했다 그랬잖아.
그쵸.
그 선택이 감독이 했었잖아. 근데 감독이 실패를 준비했다는 게 뭐냐면 오리에가 전반전 받치고 나가면서 일단 이거 선택이 실패했다는 거 인정한 거고, 그 다음에 윙크스가 들어왔다는 거에 대해서 나는 문제점 삼는 게 뭐냐면 도어티가 결국 오른쪽 가게 되면 나는 원래 잘했던 그 자리에 시소코가 들어오고 수비에는 조금 더 안정감을 가져가면서 호이비에라고 언더벨라 컨디션 괜찮아서 위로 갖다 붙이면 오히려 공격적으로는 좀 더 세기가 또 갖춰진다고 생각했는데 케인 나가고 라멜라 들어오고 오리에 나가고 윙크스 들어오면서 이 수비도 아니고 이기고 있는 상황도 아닌데 이 선택은 내가 볼 때 잘못됐다. 예를 들자면 케인 나가고 비니시우스 들어왔어. 그 다음에 오리에 나가고 시소코가 들어왔다라면 아마 선수 교체 문제점들을 얘기하지 않았을 거라고 보는 거야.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 남은 한 장도 어쨌든 간에 베일이 들어왔지만 베일보다는 역습 형태라든지 빠른 선수, 상대한테 위협을 줄 수 있는 모우라 선수가 들어왔으면 차라리 이것도 낫었을 텐데 이 교체 카드 분석을 저희가 조금 더 자세하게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기고 있을 때 만약에 오리에가 나가고 베일을 들어오는 건 높이를 막는다 라고 생각하면 안정감 있는 뭐 수비를 구축할 수 있어 더 좋다라고 봤었는데, 우리가 분명히 지고 있을 때는 좀 더 공격적이고 단순하면서도 선택지가 좀 편한 게 들어가야 되는데, 라멜라 들어가면 속도 다 망가뜨렸지, 윙크스가 들어가면서 호이비라고 또 분위기가 또 이제 포지션 중첩이 되면서 케미가 아니라 오히려 한 포지션 두 명이 들어가는 숫자적으로 열세를 만들어가는 그런 분위기를 더 만들어냈단 말이야. 이 선택은 내가 볼 때 상당히 좋지 못했다. 왜? 지고 있을 때는 높이 있는 비니시우스 들어가고 파괴력 또 속도 있는 모우라나 또 내지는 안정감 있는 시소코가 들어갔으면 오히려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같이 봤던 수천 명의 팬들이 선수 교체 실패는 여기에 있다라고 객관적으로 이제 남기신 거예요. 자, 그리고 핵심적으로 줬던 그 선수 스쿼드 문제 있었잖아요. 번외로 줬던 얘기가 뭐냐면 선수 멘탈 관리 잘못했다. 근데 이게 감독 탓일까요? 선수 탓일까요? 자, 여기 핵심적인 선수가 한 세네 명 정도 있습니다. 첫째, 델레알리. 뭐 어쨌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지난 게임 머리나고 해서 상당히 잘했는데도 경기를 또 그 다음 기회를 안 주면서 지금 부상이라고 했는데 진짜 부상인지 멘탈의 부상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또 하나 시소코 경기력 평가 때문에 나갔고 아마 알드베이럴트도 어떤 유사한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데 감독 탓이에요? 선수 탓이에요?
일단 델리알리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운동장에서 벌어지는 거는 데이터가 있고 선수의 능력치 감독이 평가할 수 있는 게 있는데 과연 그것만 가지고 평가를 했을까? 과연 델리알리의 행실이라든지 여러 다른 걸로 인해서 델리알리 마음의 상처를 주진 않았을까? 그래서 델리알리가 지금 부상으로 쉬고 있지만 이거는 신체적인 부상이 아니라 마음의 부상이라고 느껴질 정도로 요 델리알리 부분에 있어서는 감독이 조금 더 신중해야 되지 않았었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야, 나도 공감하는 게 선수는 감독의 그 말 한마디에 따라서 춤을 추거든. 그러니까 델레알리가 좀 그런 모습이 보였다 하더라도 델레알리한테 좀 더 기회를 주면서 좀 더 동기부여를 준다라면 델레알리 충분히 돌아설 수 있는 선수이거든. 그래서 저희들 물어봤잖아요. 여러분들이 알리 쓸래 라멜라 쓸래 그러면 100대 빵으로 델레알리 쓴다고 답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누가 봐도 나와 있는 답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컨트롤하지 못했던 요인은 감독 탓이 그래 좀 크지 않을까. 물론 선수 탓이 없는 건 아닙니다만 일단 형범 생각은 뭐 경험치가 있으니까 델레알리보다는 감독 탓이 좀 크다. 자, 두 번째 시소코.
자, 시소코 같은 경우에는 먼저 선방을 날렸죠. 그런 개인적인 공간에다가 감독에 대한 이야기를 쓰는 건 사실 감독에 대한 존중이 없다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하지만 무리뉴 지지 않죠. 자존심하면 <laughs> 무리뉴거든요. 과감하게 시소코를 쳐버리는. 자, 그래서 이거는 서로 주고받았다. 저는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나는 약간 이제 시소코가 먼저 잘못했다. 일단 선빵 날린 사람이 잘못한 거야.
아, 그쵸.
근데 그건 찾아가가지고 감독님 저희 팀이 좀 공격적으로 해도 괜찮습니다. 저희들이 열심히 수비할게요. 이렇게 했으면 됐는데 우리가 수비를 하는 바람에 3대0 뭐 4대0 이길 수 있는 거를 감독 전술 때문에 뭐 비겼다 내 졌다 이렇게 올려버리니까 이거는 진짜 감독에 의한 도발이거든요.
사실 그 SNS에 올린 글을 본 다음 경기 준비하는 팀들은 얼씨구나 했을 거예요. 얼씨구나 팀 분위기 개판되겠구나 이렇게 했을 거예요.
근데 공교롭게도 그 이후에 시소코는 아웃되면서 지금까지도 경기를 뛰지 못했고 이렇게 중요한 경기에 결국 뛰지 못했으니까 이 패배 멍에는 토트넘 감독도 지게 되고 시소코도 지게 되고 토트넘 팬들도 지고 전체가 함께 이 멍에를 집어썼다 라고 생각되는 거야. 세 번째, 베이럴트.
베이럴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실제로 무리뉴 감독이랑 지금 어떤 일이 있는지 없는지는 몰라요. 근데 예상을 해볼 수 있는 게 앞에 시소코 때문에 예상을 할 수 있는 건데, 자, 시소코가 과연 본인의 개인적인 생각만 가지고 올렸을까요? 팀 분위기에 분명히 선수들과 나누고 있던 얘기들을 SNS에 올렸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야, 그러면 시소코가 베이럴트 친하나?
거기에 분명히 동요돼 있던 게 또 베이럴트가 있을 수 있고요. 왜냐면은 수비적인 부분에 있어서 서로 호흡을 맞추고 할 수 있는 가장 가까운 포지션 중에 하나거든요. 저는 베이럴트가 시소코 쪽에 어느 정도 의중을 주지 않았나. 그게 무리뉴 감독한테는 또 안 좋게 보여질 수 있는 거죠.
야, 읽힐 수가 있지.
그쵸.
저희들도 그런 경험치가 있었거든요. 예전에 뭐냐면 식탁 보통 보면 4명 앉잖아요. 근데 그 선수가 어떤 문제점이 있어가지고 보이면 그 테이블에 있는 4명의 선수 다 날아가는 경우가 있었어요. 실제로 이게 K리그에서도 있었습니다. 이것도 약간 경험치인데 아마도 모르긴 몰라도 토이베르트도 어떤 보이지 않는 그런 뭐 관계에 있어서 설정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 게 그 전에 잘했다가 갑자기 아무 이유 없이 지금 사라졌거든요. 그리고 반대로 뭐 조로든이든지 산체스라든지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들어왔다면 이해가 되는데 산체스가 계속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들어와서 또 망했죠. 조로든도 그렇게 좋은 모습 보이지 않으면서 이 게임 들어왔단 말이에요. 이거는 분명히 우리가 모르는 뭔가가 배를 타고 무리뉴 감독하고도 있다라는 거야. 이거 빨리 정리가 돼야 될 텐데 걱정인 게 원팀이 안 된다는 게 오히려 저희들은 제일 큰 문제점이 아닌가라고 생각됩니다.
네, 이렇게 예상하는 것도 꽁피셜일 뿐이지 실제로 보도된 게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사실과는 다를 수 있지만 저희가 이런 예측을 한다는 것만으로도 분명히 선수단 안에는 계속적인 문제들이 발생되고 있다라고 보시는 거는 확실합니다.
예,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저희들도 경험치가 있으니까 잘 되는 팀들 있잖아요. 잘 되는 이유를 100가지 찾으려면 100가지 금방 찾아요. 근데 그리고 분위기가 떨어지는 팀들 있잖아요. 안 되는 이유 100가지 찾으려면 금방 찾아내는데 때로는 안 되는 팀들은 좋은 이유도 나쁘게 생각하면 다 나쁘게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생각들을 접어야 되는데 토트넘은 리버풀한테 지면서 이런 총체적 어려움이 당면 과제로 이제 다가온 건 맞아요. 그렇다면 이걸 또 이제 뒤집을 수 있는 게 뭐냐면 팀 승리로 가져가는 게 제일 빠릅니다.